짜자잔, 이 녀석이 제가 구매한 캠핑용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네, 여러분, 저는 자다가 추워가지고 에어컨을 껐습니다. 당연히 이 친구에게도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점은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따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한여름을 맞이해서 여름에도 차박이나 캠핑을 할 수 있을지 캠핑 에어컨을 하나 샀거든요. 그래서 캠핑 에어컨을 리뷰할 겸 집 근처에 있는 캠핑장으로 캠핑을 왔습니다. 오늘 일 박 이 일 동안 캠핑을 하면서 또 캠핑 에어컨은 어떤지 리뷰도 한번 해보면서 즐겁게 캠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사이트는 중량 캠핑숲 육 다시 이 번 사이트고요. 차는 이렇게 주차를 했습니다. 여기서 먹고 여기서 차에서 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선 차박 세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렁크 쪽 보시면은 짐이 꽤나 있는데 이곳을 빠르게 차박 세팅해서 잠잘 수 있는 구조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박 세팅을 했고요. 짜자잔, 이 녀석이 제가 구매한 캠핑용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인디콘 제품이고요. 이 녀석이 원래 정가대로 하면은 에어컨만 삼십팔만 구천 원에다가 가방이 육만 원, 그 다음에 배기 자바라가 이만 원 이렇게 추가돼 가지고 사십육만 구천 원 주고 구매해야 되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근마켓을 열심히 찾다가 삼십오만 원 주고 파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카고박스 위에다 올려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창문 살짝 열어가지고 여기다가 전기 연결해 주시고 뜨거운 바람 나갈 수 있게 해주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문 틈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모기나 뭐 벌레들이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면 구매할 수 있는 이 방충망 하나 사셔가지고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잘 막아주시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차 실내로 들어가서 에어컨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기 호스가 있거든요. 넣고 돌리면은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네, 배기 호스가 빠져가지고 이 배기 호스를 여기 배기 호스 칸에 잘 꽂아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에어컨 안 틀었을 때 실내 온도가 이십팔 점 오 도에 습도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코드를 꽂고 요 리모컨을 이용해서 에어컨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바람 나오는 곳에 마이크 갖다 대면은 바람이 엄청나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로 지금 뜨거운 바람이 배출되고 있어요. 뭐 온도가 얼마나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에어컨 틀어놓고 나가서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의 실내가 얼마나 시원해질지 기대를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토종닭 훈제입니다. 오리 훈제는 많이 봤는데 토종닭 훈제는 처음 봤거든요. 최근에 복날이었기도 하고 해가지고 토종닭 훈제 슬라이스 구매했습니다. 일단은 얘를 굽기 전에 밥이 좀 늦게 익으니까 밥부터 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버너 불 피우고, 닭 훈제 처음 먹어보는데 맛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훈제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닭 훈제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금방 타가지고 안주는 생겼으니까 맥주 한잔 시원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치얼스. 아, 시원하게 좋습니다. 머스타드에 듬뿍 발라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렇게 듬뿍 먹어야 됩니다. 오리 훈제보다는 좀 더 기름기가 없고요. 그 다음에 좀 그 맛있는 닭가슴살을 구워 먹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솔직히 그냥 맛으로만 따지면은 오리 훈제가 좀 더 맛있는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 밥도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쌈무 두 개. 여러분, 치얼스. 마지막 밥 한 숟갈. 음. 마무리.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설거지하고 왔고, 이쯤 되면은 자동차 실내 온도가 궁금하니까 자동차 실내로 들어가서 몇 도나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 쿵짝짝.
일단은 실내는 이십육 점 사 도입니다. 습도는 칠십오 퍼센트예요. 솔직히 딱 느꼈을 때 온도도 이 도 정도밖에 안 내려가고, 그 다음에 습도도 큰 차이가 없어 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어, 이 체감상은 완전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서 계속 찬바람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어, 저는 만족할 것 같아요. 저는 차 안으로 들어왔고 덥지 않아요. 이제 너무나 다행입니다. 그리고 지금 실내 온도가 제가 들어와 있어서 그런지 습도는 조금 올라갔는데 그래도 실내 온도는 낮아졌습니다. 이십오 점 사 도입니다. 습도는 칠십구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어, 저녁이라서 해가 떨어져 가지고 실내 온도가 내려간 것 같기도 한데, 간단하게 이 인디콘의 뭐 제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 인디콘 제품의 유에스피 삼공사공 제품입니다. 구성품은 배수 호스, 배기 호스, 배기 호스 연결 어댑터, 창문 판넬, 창문 판넬 연결 어댑터 에이비, 창문 판넬 고정 나사, 그 다음에 리모컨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까지 기본 구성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소비 전력은 삼백육십 와트입니다. 그리고 냉방 능력은 구백 와트이고요. 그 다음에 제품의 무게는 십칠 킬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소비 전력이 삼백육십 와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요즘 캠핑장은 전기를 좀 더 많이 써도 되는 곳이 있긴 한데, 보통의 캠핑장은 거의 육백 와트 이내로 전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삼백육십 와트면은 에어컨을 틀고도 다른 전기를 사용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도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이 육백 와트인데 아주 널널합니다. 그리고 리모컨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약 회전 수면 자동 모드 강약 전원 버튼, 그 다음에 뭐 위아래 요 표시 있고요. 리모컨이 있어서 자다가 누워서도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리모컨으로 전원 버튼을 눌러서 에어컨 한번 꺼볼게요. 문이 닫히면서 전원이 꺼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전원 버튼을 눌러서 에어컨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문이 열리면서 파워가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회전을 누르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뿜어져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약으로 하면은 조금 파워가 약해지면서 조용해졌습니다. 잠잘 때 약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강으로 할게요.
그리고 또 저같이 더위를 또 많이 타시는 분들은 예, 이것도 큰맘 먹고 구매한 파세코 써큘레이터 있거든요. 요 써큘레이터 이렇게 생겼는데 리모컨 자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편안하고, 어차피 에어컨 키려면은 전기 필요하니까 전기 서큘레이터까지 같이 작동을 하면은 아주 시원하게 캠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작동 한번 해볼게요. 서큘레이터까지 설치를 했고요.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면은 얘가 십이 단까지 있는데 육 단 정도 하면은 너무 세지도 않고 적당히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서큘레이터가 좀 낮아가지고 찬바람이 다이렉트로 오진 않았는데 밑에 폴딩 박스를 이용해 가지고 서큘레이터를 에어컨 위치랑 딱 맞추니까 찬바람이 직방으로 오거든요. 너무 시원합니다. 아주 좋아요. 뭐 그리고 뭐 간단하게 서큘레이터 뭐 간단하게 리뷰하면은 이 리모컨으로 작동이 되고, 또 재밌는 거는 좌우는 기본이고 상하 조절도 됩니다. 일단은 뭐 좌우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좌우로 서큘레이터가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상하 버튼 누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좌우 위 아래 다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 찬 공기를 전체적으로 순환시켜 줘 가지고 차 안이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온도가 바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십사 점 칠 도거든요. 에어컨 켜고 서큘레이터까지 설치하니까 실내 온도가 뚝뚝 떨어집니다. 이 서큘레이터랑 선풍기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 머리 보세요, 지금 엄청나게 휘날립니다. <laughs> 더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 이렇게 에어컨하고 서큘레이터 간단하게 설명드렸고요. 이제 저는 여기에 침낭을 깔아 가지고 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베개까지 이렇게 놔주시면은 완성이 됐습니다. 자기 전에 지금 자동차 실내 온도 보여드리면은 습도는 칠십이 퍼센트고요. 온도는 십구 점 이 도입니다. 지금 이 온도계가 에어컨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인 자동차 실내 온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 도가 안 나오는 온도면은 집에서는 이불 덮고 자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어컨하고 서큘레이터 때문에 아주 시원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빠이빠이. 네, 여러분, 저는 자다가 추워가지고 침낭으로 들어갔는데 침낭을 덮어도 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소리 들으면 아시겠지만 에어컨을 껐습니다. 선풍기 하나만 틀어놨어요. 웬만하면은 침낭 속에 들어가가지고 공기는 차고 몸은 따뜻하게 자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에어컨을 껐습니다. 자다가 혹시 더우면은 그때 다시 에어컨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 정도 돼가지고 열한 시 퇴실인데 조금 늦었습니다. 어저께 새벽에 에어컨 틀고 잤더니 너무 추워가지고 에어컨이랑 선풍기를 다 껐어요. 네, 그랬더니 지금 실내 온도가 이십오 점 칠 도거든요. 습도 팔십칠 퍼센트? 그래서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 근데 일단 밥 먹을 동안 에어컨 틀어가지고 실내 온도를 좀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실내 온도가 내려갈지 에어컨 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어컨 작동. 퇴실 시간 가까이 돼가지고 빠르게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먹을 오늘의 아침은 짜자잔, 짬뽕 몽글 순두부입니다. 일단은 불을 켜고 빠르게 조리할게요. 냄비에다가 다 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설거지하고 와서 밥 먹은 거 정리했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차로 들어가서 자동차가 몇 도가 됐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내 온도를 보여드리면은, 네, 현재 온도는 이십삼 점 일 도입니다. 습도는 칠십이 퍼센트고요. 네, 그래서 와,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너무 시원합니다. 와, 여기가 천국이네. <laughs> 자동차 개판인데 빠르게 정리할게요. 네, 여러분, 저는 집 근처에 있는 캠핑장으로 가가지고 십 분 만에 집에 도착을 했고, 어, 일 박 이 일 동안 인디콘 이동식 에어컨을 쓰면서 느낀 간단한 장단점을 말씀드리면은, 일단 장점, 굉장히 시원합니다. 뭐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으면은 아무 쓸모가 없기 때문에 당연한 거긴 하지만 저는 시원한 거를 최고의 장점으로 뽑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어, 가격이 물론 뭐 가방까지 풀세트로 하면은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 그 정도 가격이 나오는데, 당연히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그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측면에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살 때 굉장히 부담이 되고 또 엄청나게 고민 고민을 하다가 구매를 한 상품인데, 처음에는 저도 인디콘 말고 대우 제품의 네오아미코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주변에 그 제품을 쓰는 형님이 있는데 만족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 제품도 뭐 장단점이 있고 하겠지만 실제 구매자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많다고 해가지고 그 제품보다는 다른 제품이 뭐가 있을까 찾다가 인디콘 에어컨을 샀고요. 일단 네오아미코가 굉장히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네, 그 가격대에 비하면은 인디콘의 가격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점은 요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인디콘에게도 단점이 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단점은요, 굉장히 시원한 만큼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제가 저녁에 에어컨을 켜고 잠을 잤는데 굉장히 시끄러워요. 에어컨을 켜고 안 켜고 소음 차이가 엄청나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아까 네오아미코를 사려고 고민했었다고 했는데 고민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사이즈예요. 네오아미코 사이즈는 아담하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했던 건데 이 인디콘의 사이즈는 굉장히 큽니다. 둘이서 차박을 간다 하면은 놓을 때가 좀 애매해서 사이즈가 너무 큰 게 아쉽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점은 가장 저렴한 선풍기를 사도 미풍, 약풍, 강풍이 있는데 저 인디콘의 파워 조절은 강과 약밖에 없습니다. 파워 조절이 이 단계밖에 없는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이게 가장 약하게 틀어도 엄청나게 파워가 세고 엄청나게 시끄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아쉬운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일 박 이 일 실제로 차박에서 사용하고 느꼈을 때에는 이 정도 장점과 이 정도 단점이 있는데, 사실 제가 말한 장점보다 단점이 더 많긴 한데 시원한 거에 대해서 너무나 만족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잘 샀고, 한여름에 에어컨 없이 차박 캠핑 하다가 에어컨 이씨 차박 캠핑 하니까 차박의 퀄리티가 달라졌습니다. 내돈내산입니다, 여러분. 네, 뭐 광고 받은 거 일도 없으니까 구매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캠핑용 에어컨 인디콘 들고 처음으로 일 박 이 일 차박 캠핑을 해봤는데, 일단 뭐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조금 시끄럽긴 하지만 너무나 만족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오시면은 차박에 관련된 다양한 영상 많이 있으니까요, 많이 보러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 오늘 하루도 흥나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